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장 십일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마다 지켜야 할 절기와 그때에 드릴 제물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줍니다. 유월절과 칠칠절과 나팔절과 속죄일이 나오는데요. 이건 해마다 지켜야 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그 절기가 왜 주어지게 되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십육 절에 있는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독립기념일입니다. 즉, 애굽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것인데, 이걸 유월절이라고 한 이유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그때에 그 죽음의 영이 어린 양의 피가 발려 있는 그 집은 넘어갔다는 거예요. 재앙이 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기의 이름이 유월절이고 이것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해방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유월절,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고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사실입니다. 우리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그대로 지키지는 않지만은 이 절기의 의미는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거듭 생각하고 거듭 생각해야 할 것이 나는 왜 구원받았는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걸 되뇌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제 칠칠절이라는 절기도 나옵니다. 아, 이십육 절부터 나오는데요. 이 칠칠절은 밀의 첫 수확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밀이 잘 자라도록 햇빛도 주시고 비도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풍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이 칠칠절 역시 우리가 지키는 절기는 아니지만 그 의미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공급자는 누구이신지, 나의 인생을 책임지실 분은 누구이신지 우리 오늘 다시 분명히 하십시다. 우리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내 인생 지탱할 수 있고 살 수 있고 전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 고백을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속죄일도 나오죠. 이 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여기는 절기입니다. 이때는 모든 죄를 속함 받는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속죄 역시 우리가 이런 제사를 드리지는 않지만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속죄 제물이 되셨기 때문이죠. 나는 누구로 인해서 죄 사함을 받았는가? 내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나는 누구 때문에 면하게 되었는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우리 오늘은 유월절과 칠칠절과 속죄일의 절기를 통해서 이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무언지를 생각했습니다. 그 마음 잊지 말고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가 되시는 것, 예수님으로 인해서 속죄함을 받은 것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억이 내 삶의 큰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극히 높은 주님의
월요일 평화교회를 위한 기도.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지역에 나타내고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세상의 신을 벗고서
회복을 넘어서 부흥으로 나아가 세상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주보좌 앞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몸과 마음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음.